원피스 1019화의 제목은 헬리케라톱스입니다. 시작은 퀸과 상디가 대결을 펼치고 있는 라이브 플로어로 인수형의 퀸이 사이보그의 모습으로 여러 차례에 걸쳐 빔을 쏘아대고 상디는 경계하며 프랑키가 탐낼 것 같다는 말을 남깁니다. 이후 장면은 치료를 기다리는 조로의 모습으로 바뀌고 붕대가 두꺼워 허둥대는 미야기에게 제대로 해보라는 듯 풀고 하라 소리칩니다. 이내 미야기의 치료가 시작되고 조로는 괴로움의 소리를 치며 회복의 시간을 갖는 듯합니다. 장면은 쓰러져 있는 루피로 바뀌며 물을 토하게 하는데 성공한 하트 해적단이 약을 먹일지 주사를 놓을지 허둥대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그때 루피는 무의식적으로 고기를 외치는데요. 고기를 단순한 음식이 아닌 만병통치약으로 생각한다는 점에서 무의식적으로 회복을 위해 고기를 찾는 행동을 보여준 것으로 보여집니다. 장면은 오니가시마 해골돔 운해돔에서 전투를 벌이고 있는 프랑키와 사사키의 장면으로 바뀌고 타마의 능력으로 회유된 기프터즈들은 주변의 적들은 자신들에게 맡겨두라며 프랑키가 사사키에게 집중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이내 프랑키와 사사키는 서로가 정말 튼튼하다, 귀찮을 정도로 튼튼하다 평하며 본격적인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인수형으로 변한 사사키는 기계장치가 결합된 나선도를 꺼내들며 이내 자신의 머리도 회전시키는데요. 이를 통해 인수형의 사사키는 날기 시작하고 이 모습을 본 프랑키는 공용이란 것이 이런 것이었냐며 놀란 기색을 감추지 못합니다. 이를 헬리케라톱스라 사사키는 설명하고 트리케라톱스는 원래 이런 공용이라며 우월감을 내보이죠. 이에 대해선 앞서 언급된 퀸의 사이보그화나 기계화된 나선검처럼 사사키 또한 기계적 도움이 있었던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능을 통해 사사키는 탄환 케라톱스라는 돌격형의 기술을 선보이는데요. 이 기술에 의해 프랑키는 어깨에 장치한 런처가 폭발하게 되고 이에 격분한 듯 프랑키 또한 제너럴 수플렉스를 펼치며 사사키를 땅에 내리꽂습니다. 그때 프랑키는 사사키의 배에 남겨진 상처를 발견하게 되고 승리의 V-플래시라는 회심의 일격을 펼치는데요. 아쉽게도 검의 특기가 없던 프랑키는 사사키에게 큰 피해를 입히지 못하고 오히려 검이 깨져버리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이에 일발 역전의 기술을 펼치기 위해 프랑키는 사사키와의 거리를 벌리고 이 모습을 본 사사키는 프랑키가 도망친다 여기며 다시 한번 탄환 케라톱스를 준비하죠. 이후 프랑키의 출장판 어흥포인 장군포와 사사키의 탄환 케라톱스가 맞부딪히며 큰 폭발이 일어나는데요. 이 공격으로 사사키는 피를 흘리지만 완전히 쓰러지지 않고 오히려 얕보지 말라며 자폭을 결의한 듯 매그넘 케라톱스를 구사합니다.
이 공격으로 프랑키 장군의 일부가 파괴되고 프랑키는 프랑키 장군에서 나와 사사키에게 Radical Beam을 내뿜는데요. 결국 이 Radical Beam은 상처가 남겨져 있던 사사키의 배를 관통하며 사사키를 쓰러뜨리기에 이릅니다. 한편 카이도를 막고 있던 야마토의 모습이 그려지고 카이도는 고생해서 얻은 악마의 열매를 야마토에게 먹이려 했던 것은 아니라 이야기하는데요. 인수형의 모습으로 야마토는 마치 루피가 그러했던 것처럼 어처구니 없게도 배가 고파 악마의 열매를 먹게 된 것으로 밝혀집니다. 바다에 나가고 싶어 셀 수 없이 카이도에게 맞섰지만 번번이 그에게 때려 눕혀졌고 그로 인해 강해질 수 있었다는 야마토. 자신을 이곳에 묶어둔 건 쇠고랑이 아닌 이 나라를 위해 싸워야 했던 명분에 있으며 와노쿠니를 위해 싸우지 않고서는 스스로를 오뎅이라 부를 수 없다는 말을 남기며 1019화가 끝을 맺습니다. 아쉽게도 다음 주는 휴재라고 하네요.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야마토의 악마의 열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하는데요. 먼저 기존에 예상되었던 야마토의 악마의 열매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많은 의견을 보인 능력은 백호인데요. 이는 카이도의 모델이 청룡이고 마르코의 피닉스가 주작이라는 측면에서 동양 문화권에 존재하는 전설의 동물이 야마토의 악마의 열매가 될 것이라는 추측에서 비롯된 가설이죠. 그러나 더쿠에서는 이러한 가설과는 다르게 전혀 새로운 모델을 추측하게 되었는데요. 그 모델은 바로 키메라입니다. 키메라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괴물로 머리와 발다리는 사자, 몸통과 사자 목 근처에 있는 머리는 염소, 꼬리는 머리가 달린 뱀 또는 용의 형상을 하고 있는데요. 폭풍우를 동반하고 있는 구름의 힘과 위험을 대표하며 인간과 가축을 포식했습니다. 또한 사자의 입에서는 화염을 내뿜을 수 있으며 그 포효는 천둥번개와 같고 단도와 같은 발톱으로 대상을 무자비하게 베어낼 수 있는데요. 전설 속에서는 딱히 날개가 없어도 날아다니는 것이 가능했다는 점에서 육지와 하늘에서 강력한 힘을 선보일 수 있을 것이라 보여집니다. 이러한 가설은 총 3가지의 추측에 의해 세우게 되었는데요. 첫 번째는 인수형의 야마토가 보여준 외모 때문입니다. 스포일러에 공개된 야마토의 모습은 백호와는 전혀 거리가 먼 이미지를 하고 있죠. 또한 두 뿔과 긴 귀, 그리고 코와 눈망울 등 전반적인 모습이 백호보다는 오히려 수론화된 밍크족에 가깝다고 느껴집니다. 한편 그동안 오다의 작품에서 대부분의 수인화된 모습들은 그 동물의 고유한 모습을 유지한 모습으로 그려졌는데요. 여기에 착안의 두 개의 뿔과 긴 귀, 그리고 코의 모습과 눈망울 등이 염소와 유사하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키메라가 케르베로스와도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가설 중 티치가 케르베로스의 능력을 갖고 있다는 설이 존재하는데요. 이러한 가설이 사실이 된다면 키메라 또한 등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키메라와 케르베로스는 형제 사이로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티폰과 에키드나 사이에서 나온 자식들이죠. 또한 작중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설정이 등장한 적이 있는데 샹크스의 검이 바로 그것이죠. 샹크스의 검의 이름은 그리핀으로 독수리와 사자가 결합된 전설의 동물인데요. 강력한 제왕의 모습과 보물, 지식 등의 수호자라는 상징이 샹크스를 대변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던 설정이었죠. 이러한 점에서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한 전설의 동물이 작품에 등장할 가능성은 높다고 여겨지며 키메라와 케르베로스를 모델로 한 설정도 그 가능성 안에 포함된다고 여겨집니다. 세 번째는 야마토의 정체성 때문입니다. 그녀는 사실 카이도의 딸이죠. 즉 백수해적단의 일원이었으며 훗날 카이도는 와노쿠니를 맡길 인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야마토는 오뎅의 처형식과 그의 일지를 보고 그 감동으로 오뎅의 의지였던 와노쿠니의 개국과 함께 스스로 코즈키 오뎅이 되려 행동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현대 유전학에서 키메라는 생물의 단일 개체의 기생이나 공생 관계가 아닌 유전자가 다른 세포와 온전하게 혼재하고 있는 현상을 의미하는데요. 즉 카이도의 피를 이어받은 그녀가 남성인 코즈키 오뎅이라는 전설의 인물이라 주장하며 행동해가는 모습은 사실 쉽게 납득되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그녀의 정체성을 명확히 하기 위해 혼재된 정체성을 나타낼 수 있는 키메라를 그녀의 설정으로 사용했을 것이라 추측하는 것이죠. 이러한 추측에 의해 더쿠에서는 야마토의 악마의 열매 모델이 키메라일 것이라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또한 오다가 그려내지 않는 이상 확신할 수는 없겠죠. 다만 이러한 재미로 우리가 원피스를 살펴보고 분석하며 대화하는 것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러분들은 야마토의 악마의 열매 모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을 통해 알려주세요. 이상 더쿠였습니다. 감사합니다.